윤석열 대통령의 석방 이후 경남의 분열과 대립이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탄핵 찬성 측은 석방을 지휘한 검찰을 규탄하며 신속한 대통령 파면을 촉구한 반면 탄핵 반대 측은 석방을 환영하면서 탄핵 무효 목소리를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표영민 기자입니다.
경남 지역 진보 성향 시민단체 회원들이 창원지방검찰청 앞에 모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고 즉시 항고를 포기한 검찰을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법원과 검찰의 합작으로 민주주의가 파괴됐다며 다시 광장으로 모여 대통령을 파면시키자고 주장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삶을 지킵시다. 참된 국민 주권의 역사를 열어갑시다. 저희의 모든 것을 걸고 투쟁의 선두에 서겠습니다. 윤석열 파면을 위해 광장으로 거리로 몰입시다.
지역 야권 인사들도 탄핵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는 자신의 SNS에 광화문의 봄은 탄핵과 함께 찾아올 것이란 글을 남기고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반면 보수 성향 시민단체들은 윤 대통령의 석방 결정을 크게 환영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촉구하면서 부정선거 의혹 검증에 목소리를 높일 계획입니다. 탄핵 반대를 주도하는 국민저항운동본부는 부정선거에 항거한 3.15 의거 기념일에 맞춰 마산에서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를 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도 지방의원들을 중심으로 헌법재판소는 탄핵 각하 또는 기각을 바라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거부하지 말라라고 주장했습니다. 진보와 보수단체 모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전까지 매일 집회를 예고한 만큼 탄핵 찬반 대립이 더욱 격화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표영민입니다.